마침내 일당 독재 국가가 되었습니다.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막가는 국회를 일하는 국회라고 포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바둑판 돌입니까? 바둑판 돌입니까?
국회 운영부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종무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둑이 재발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슈퍼 갑질로 국회를 전부 독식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체제를 갖추고 희낙낙하면서도 어딘가 발이 저리는지 개원 협상 결렬의 책임을 우리 당에 돌리고 또 파렴치하게도 지도부 이간질까지 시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여러 의원님들의 단호한 뜻에 따라서 그런 협상은 할 수 없다고 파기한 것이지 결코 지도부 간의 견해가 달라서 한 것이 아니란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둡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모르는 사이에 마침내 일당 독재 국가가 되었습니다. 민주당의 슈퍼 갑질이 이십일 대 들어와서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하는 국회를 하겠다고 강조하지만은 실상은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막가는 국회를 일하는 국회라고 포장하고 있습니다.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추경 삼십오 조를 재원 대책도 없으면서 알바 예산으로 날리고 자신들의 경제 실정을 예산으로 우리 자식들의 돈을 빼앗아서 헌는 걸로 때우려는데 삼 일간 심사하고 하겠다고 합니다. 공수처도 자신들이 요건되지 않은 패스트트랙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 놓고도 워낙 흠이 많고 자신들이 예상하지 못하던 결과가 되니까 이 법조차도 바꾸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대법관 전원 일치로 유죄 판결이 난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의 판결을 재심 절차도 없이 뒤집으려고 온갖 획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사 권력의 최고이자 다른 사람 모든 국민들이 두려워하는 검찰총장을 급박해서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남북연락사무소 폭파 이후에도 종전선언을 하자는 둥, 판문점 회담을 비준하다는 등 하고 있는 민주당입니다. 이런 일들을 이제 모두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것을 놓고 일하는 국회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본회의는 민주당 의원총회장이 되었고, 대한민국 국회 상임위원회 회의장은 민주당 의원 간담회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더구나 더 파렴치한 것은 장관을 거친 사람들을 바로 해당 상임위의 위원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도종환 의원을 문체위원장, 이개호 의원을 농수산위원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장관했던 기간도 국회의 감사 대상이고 비판 대상인데 이 사람들이 위원장이 되면 자신들이 장관했던 기간은 감사하지 말자는 이야기 아닙니까? 역대 장관을 거친 사람들이 위원장을 했어도 자신이 장관을 한 상임위를 피감기관으로 둔 위원장을 한 적은 없습니다. 나라 곳곳이 무너지고 헌정 곳곳이 파괴되고 있는 심각한 상황인데 과연 우리 국민들께서 이 점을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야당 의원 백세 명을 상임위 강제 배정한 것은 헌법에 위반되고 그다음에 국회의장의 권한을 남용하는 것이라고 남용한 것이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국회의원들 개인 개인에게 한 번도 물은 적도 없습니다. 심지어 개인적으로 통보한 적도 없습니다. 국회의원의 권한을 침해하는 심각한 헌법 권리 침해입니다. 아무리 독재 정권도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원내대표께서 사보임을 하려고 해도 그 국회의장에 그 명단을 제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어제 했죠. 어제 사임계 제출했습니다. 일단 재기를 의심할 만한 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보임을 정기국회가 받아주지 않겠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독재 국가입니까? 원내교섭단체의 역할과 야당의 지위에 대해서는 묵살했다 치고 우리가 무슨 바둑판 돌입니까? 여당과 청와대가 지시하면은 그 메워주기 위해서 상임위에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들러리입니까? 정말 오만하고 정말 있을 수 없는 발상입니다. 그러니까 사보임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사임계를